안녕하세요, 응큼입니다. 아이고. 다시 파티 짰어요. 이번에 뱀파이어랑 아까 홀딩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뱀파이어 핀드 뱀파분이랑 딜러분도 바뀌었습니다. 십삼 토템 어, 처음부터 좀 돼있는 분이에요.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출발할게.
음.
가자. 갑시다. 오케이. 진짜 계속 같은 자리 나오는 것 같은 기분이다? 맞지?
음.
와. 과연 뱀파 어느 정도일지. 와, 딜이 다르네, 확실히. 딜은 다르다. 오, 아씨, 바닥에 떨어진 거 나왔어. 와, 씨, 깜짝이야.
좀 낫다. 얘, 얘가 아까는 너, 어, 너무 얘가 막 뛰어다녔잖아.
훨씬 낫지.
날라다녔잖아.
아까보다 훨씬 낫지. 그지? 홀딩 문제였어. 인페르노가 홀딩이 안 좋은가 보다. 쿨이 되게 긴가 본데?
아니, 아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못한 것 같지? 그지? 오케이, 피하고. 아, 잡았었네. 우와우! 피해, 피해.
씨발. 쳐 맞았네.
피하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내가 계속 홀딩을 도와주고 있었거든. 근데 그 정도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되겠어. 그 홀딩 그 정도 한다는 거.
와, 씨. 와, 진짜 더럽게 아프네. 오, 튀어! 빔! 아, 빔이 아니구나. 빔 피하고. 빔. 오케이. 피하고. 뭐야, 얘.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오케이. 큰인가? 아닌데?
아니야, 기다려야 돼.
버그야? 아이씨.
버그 아니야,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이런 적 있었어, 너? 나 처음인데?
아니, 나, 나, 아니, 이거, 이거 봤어, 봤어. 이거 애들 게시판에 올린 거 봤어. 버그 아니야. 기다려야 돼.
아, 버그는 맞는데 기다리는 거네. 그러니까 버그 걸려갖고 지금, 맞지?
뭘, 하여튼 뭘 모르겠는데 아무튼 기다리면은 나온대, 다시.
이씨, 뭐야?
예. 잘 안 되네.
<laughs> 그리고 갑자기 내려 찍는다고? 아, 그래요? 이, 삼 분 대기? 오케이. 이, 삼 분 대기하면 갑자기 내려 찍는데요. 오케이. 레이저 쓰거나, 레이저 쓰거나. 아니, 뭐 좀 기다리면 어차피 쿨 돌아오니까. 어. <laughs> 아, 이럴 때도 있구나. 나 이거 처음 봤어. 제가 지금 이게 육 기인가 짠데, 어, 이런 적 한 번도 없었거든? 어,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자, 아프리카 비제이 응큼입니다. 응큼한 유빈이요. 예, 자주 놀러 오세요. 아, 즐겨찾기 알림이 필요 꼭 좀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laughs> 꼭 좀 해주시고. <laughs> 아, 더럽게 안 나오네. 이거 뭐야? 풀리는 거 맞아? 이거 풀리는 거 맞아?
음.
오, 풀렸다.
왔어, 왔어. 왔어. 아포 갑니다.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Good.
야, 씨발, 좆됐다. <laughs>
괜찮아.
애들 스킬이 없을 텐데?
어, 맞아. 스킬은 나도 없어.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자, 하나 빨게요, 이제. 목표가 이 패기 때문에. 아, 오늘 이 패를 한 번밖에 못 가봤어. 우와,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씨. 빗 맞을 뻔했다. 예. 오, 빔! 아이씨.
우유였던데, 우유?
예.
어, 씨, 끝났네. 생원 없네, 이제.
생활 횟수! 맞네, 횟수 제한이지. 야, 씨.
너무 남발하면 안 되네.
어, 그러네. 들어가서 딱 주는 식으로 해야겠다. 그지? 시간도 있으니까.
뭐야, 칠십칠 퍼센트 간 거야? <laughs>
뭐라고?
아직도 칠십오 퍼센트 남았네? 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야, 홀딩이 좋으니까 그래도 무난하다.
아주 좋아. 던파가 홀딩 기네.
홀딩이 좋으니까 무난하네, 그래도.
근데 오히려 이게 낫다, 훨씬 낫다.
야, 진짜 홀딩 차이 너무 난다. 이건 딜러 차이가 아니야, 이건 진짜. 홀딩 차이야. 저 사람이 당연히 나보다 딜은, 아까 그 사람보다 딜도 많이 넣겠지만. 어! 오케이. 묶었고.
야, 이거 완전히 뭐, 물약하고 돈 소모하는 던전 같아.
어, 그치.
야. 야, 씨. 이거 뭐야, 이거. 힐윈드도 끝났어.
흑인도 다 썼어?
어. 아, 이게, 이게, 홀딩 그지 같네.
그 얘기 좀 해줘. 와, 진짜, 씨. 우와, 그래도 좀 할 줄 아는 사람들이네, 다. 잘 버틴다. 우와, 피해! 다 빨고.
아, 앞으로 잘못 줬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나 씨, 각성기가 씹혔어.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야, 이거 홀딩 못 걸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어, 홀딩만 잘하면 좋아. 그냥 끝나. 추가 패턴 나오고 그러는 게 없거든.
언제까지 잡네. 번, 번쟁까지 잡네.
어. 네.
조심, 조심, 조심.
우와, 뒤지겠다, 뒤지겠다, 뒤지겠다. 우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우회 타이밍이야, 이거. 펼쳐 좀 해주세요. 펼쳐 좀 해주세요.
우와, 씨, 뒤지겠다!
<laughs> 이거, 이 짓을 맨날 해야 돼? <laughs> 미치겠다.
와. 아, 앙큼이 자꾸 전화와. 큰일 났다. 아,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영초, 영초, 영초. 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이거 잡고선 풀 다 채우고, 풀 다 채우고 갈 거야.
응.
아, 이거 잡자마자 시간 가나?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면 입장하고 나서.
어,
와, 진짜 더럽게 힘들다, 씨. 야, 이씨, 이불에, 잠깐만!
지겹다, 지겨워야. 좀 너무, 너무 심하다, 이거. 우리가 딜이 안 나고 그런가? 아, 근데 너무 심하다. 재미가 없다, 야, 재미가.
야, 재밌어. 야, 이거 들어가는 재미가. 오씨.
재밌어? 난 되게 조마조마해.
어, 재밌, 너, 너.
응큼이 죽을까봐. 언제 죽을지 몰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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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계속 힐 줘야 돼.
아,
<laughs> 조마조마해.
오, 잠깐 걸렸어, 아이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홀딩해주고, 홀딩해주고, 오케이.
좀만 버텨.
오케이, good job. 잠깐만, 잠깐만. 곧 끝난다, 끝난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얘들아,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씨, 야, 이거 맨날 해야 돼?
Good. 잠시, 쿨 타임요. 와. 잠깐만.
아, 수리. 수리비 기대되네요, 인파님. 저도 무기 빨간불.
네, 여보세요? Hello? 아, 네. 아, 네네네. 어제 전화 못 받으셨죠? 제가 토요일 날 아홉 시 반쯤 달려.
아,
네네.
후, 쿨 다 돌아오셨죠? 오케이, 쿨 다 돌아오는 것 같아.
음, 가대.
오케이, 갑니다. 한 십 퍼만 까보죠. 팔백억? 내가 얼마 넣었지? 백, 천만, 십만, 만, 억, 십억.
뭐해? 벗고 빠져. 이야기하는 거야,
난, 야, 난 삼백억밖에 못 넣었네.
바로네, 바로. 어? 전화 왜 와? 여보세요?
날라라나슈증님 별풍선 한 개 고맙다리 지렸다리. 할배 아까는 재미있다더니 아까부터 이미 짜증 많이 난 것 같은데 히읗히읗.
아니야, 짜증나는 건 아니야. 재밌어서 그래. 이게 너무 빡세니까. 어, 진짜 빡세다. 이 짓거리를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봐. 아, 나 아까 맞아. 돼지랑도 갔었어.
아, 진짜?
<laughs> 어. 돼지랑 갔을 때 근데 좀 일찍 끝났어, 다. 아, 딜은, 딜은 남았는데, 좀 이제 공략적인 부분 때문에 그랬나봐.
나 일찍 끝났어?
그래갖고 사람들 많이 죽더라고.
초반에 잘 모르니까.
어, 나도 뭐 처음 할 때 제일 먼저 죽었는데 뭐.
지금도 조마조마해. 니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아.
에이, 안 그래.
바로 떨어질 것 같아.
와, 피했다. 와, 씨, 저 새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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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공격했어. <laughs> 깜짝 놀랐네.
야, 이 분위기면, 아, 시간이 없구나.
이거, 이거 방어고, 시간이 안 돼서 안 돼. 어. 그래서 일 페클이 거의 최종이야.
날라라나슈증님 별풍선 한 개 고맙다리 지렸다리.
아, 이거 시간이 안 되네.
음, 시간 때문에 안 돼. 그래서 목표 십 퍼야. 근데 십 퍼도 안 될 것 같다. 삼 분이었으니까,
뭔가 내 이야기 하는 것 같은데 세라핌 주제에 먼저 죽어서 잘못했습니다.
우와, 아파! <laughs> 아니야.
히읗히읗 히읗.
아, 네 얘기하는 거. 와, 아쉽네요. 이러고 상위 십 퍼 나오겠지? <laughs> 역시. 역시.
힘드네.
야, 그냥 한 오 퍼 까면 상위 십 퍼네. 고생하셨어요.
자주 놀러 오세요. 오케이. 아, 그래도 뭐 N까지, 일단 뭐, N은 일 패까지 클을 했습니다. 모자라진 않았어, 솔직히. N 한번 볼게, 여기서. 어? 이거 아니잖아, 광기.
네.
아, N 동상.
다 했어요.
전체들을 봐야겠네, 그냥.
맞아.
전체들을 보면은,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이백억 정도 넣었네요. 천이백억. 어. 천이백억 정도 넣음. <laughs> 천이백억.
마딜 가자, 마딜. 조우펑 가자, 조우펑. 나도 마딜 조우펑 해야겠다.
음, 오케이. 잠깐만, 일단 앙큼이 와야 돼가지고. 자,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아, 그럼.
예, 그, 스위프트였어요.